당신 안의 유토피아 깨우는 4브레인 행복대학 타오월드로 초대합니다. 타오월드 이여명 박사는 1997년부터 국내 최초로 성인 성교육의 장을 열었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방송에 소개되었고 수만 명 이상의 교육생 배출로 혁명적인 성문화를 이끌어왔습니다. 1998년부터는 국내 최초로 장기 마사지와 복뇌 건강법을 창안, 손쉬운 국민 건강법으로 보급하여 장 건강과 배 마사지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2002년부터 에너지 수련인 소주천 완성법과 의식 공부인 함께 창조 명상을 완성하여 국민 건강과 의식을 획기적으로 깨워왔습니다. 이제 세계 최초로 4브레인 생활수행 체계를 정립, 완전 건강과 행복, 깨달음으로 안내합니다.
20대 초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문을 풀기 위해 저의 내면 여행은 시작되었습니다. 30여 년의 치열한 공부와 수행을 통해 드디어 나의 본성을 깨닫고 내 안에 유토피아 깨우는 네 가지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토피아 깨우는 기역도, 은방울 에너가즘 수련, 몸토피아 깨우는 몸신 수련, 맘토피아 깨우는 에너지 순환 소주천 완성법, 얼토피아 깨우는 함께 창조 명상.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내 안의 유토피아를 깨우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으로 안내합니다. 4브레인 수행을 통해 건강은 물론 행복의 진미를 느끼고 궁극의 실상까지도 엿보게 되었습니다. 4브레인 수련으로 만성병 약 끊고 회춘하는 기적의 에너지 체험. 오르가즘은 개발되고 궁극의 삼매 오르가즘을 통해 의식의 변화가 온다. 나는 성수련을 통해 깨달을 수 있음을 알았다. 4브레인 프로그램은 행복 전인 교육.
유토피아는 그 어디에도 없고 그 누구도 주지 않습니다. 이제 4브레인 행복지도로 내 안의 유토피아를 활짝 펼치세요.